한 마리의 반려견이 보호자와 함께 있다가 병원에서 치료 시에 죽음에 이르게 된다면 보호자의 심정은 어떨까요? 반려견은 보호자들에게 가족의 의미입니다. 생명의 죽음 앞에 어떻게 웃는 표정을 지으며 미소 지을 수 있을까요? 사진을 보고 있으면 지금 일어난 상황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어떻게 남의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사회의 윤리의식과 반려동물에 대한 모습은 삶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기사와 현실을 접할 때 가슴이 너무나 아픕니다. 너무나도 큰 펫로스를 겪고 있으실 보호자가 걱정되지만 한편으로 사람에게 더 큰 충격을 받아서 걱정이 됩니다. 왜 그랬는지 알 수는 없지만 기사나 정황을 봐서는 정말 큰 잘못을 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동물병원에서 진행하는 사소한 행동 하나에도 신중하게 행동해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반려견 삼순이 사건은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작은 강아지가 무지개다리를 건넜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인 반려견을 잃어버린 가족들에게 노출된 씨씨티비의 수술실 폐쇄회로 장면들이 너무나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삼순이 가족은 인터넷 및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렇게 밝혔는데요. 보호자는 삼순이는 마취도 못 깬 상태에서 눈도 못 감고 하늘로 먼저 떠났다고 합니다. 평판이 자자하던 곳 반려견을 사랑하는 것 같아 더 소름이 돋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앞에서는 강아지를 아끼는 척, 사랑하는 척이라고 병원 의료진들의 이중적인 태도를 비난했습니다. 가장 이슈가 된 것은 반려견 삼순이와 마지막 작별을 하러 갔을 때 머리가 아플 정도로 심하게 뿌려진 페브리즈와 미스트였는데요. 보호자가 수술실의 씨씨티비 영상을 보게 된 계기가 이렇습니다. 보호자는 믿음이 컸던 병원이어서 티비를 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날 밤 아이를 데려와서 작별 인사를 하려고 보니 머리가 아플 정도로 이상한 향기와 냄새가 났다라고 씨씨티비 영상을 보게 된 것을 설명했습니다. 반려견 삼순이 보호자는 수술 체온을 올려줘야 할 강아지에게 더군다나 입안에 호스를 끼고 있는데 생명을 다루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라며 분노했습니다. 이어 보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작은 강아지는 무지개다리를 건넜다. 동물병원이란 직업은 상처 있는 아이들을 치료해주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죽이려는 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 간호사, 의사, 원장이 정말 미워 보인다. 이렇게 무지개다리를 건넌 강아지가 또 한 마리 있다라고 밝혔다. 청와대 청원에 올라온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작은 강아지. 그 동물병원에서 수술 후 온몸에 워터리스, 샴푸 떡칠 후에 화장실용 페브리즈 강아지 얼굴에 뿌리고 미친 듯이 웃음. 디퓨저 가져와서 온몸에 바르고 자기 가방에서 샤넬 미스트 꺼내 분사 후 향수 맡는 신용. 그 후 동물병원 원장이 스포이드로 무언가가 뿌림.
결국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지근 강아지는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동물병원이란 직업은 상처 있는 아이들을 치료해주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죽이려는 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 간호사, 의사, 원장이 정말 미워 보입니다. 이렇게 무지개 다리를 건넌 강아지 또 한 마리 있다고 합니다. 또 다시 이런 사건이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건이 다시 생긴다면 반려동물을 잃을 가족분의 슬픔이 평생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전국의 강아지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청와대 청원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